네, 저는 지금 강진의 월남사지에 와 있습니다. 월남사지 삼 층 석탑은 모전 석탑 양식을 취하고 있는데요. 이천십칠 년부터 전면적인 해체 복원공사가 실시되고 있습니다. 이 월남사지는 저 멀리 보이는 월출산 자락 남쪽에 위치한 사찰로서 월출산 남쪽에 위치한 사찰 중에 규모가 가장 큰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월출산에는 신라와 고려시대 때 건립된 많은 사찰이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월남사 삼 층 석탑을 해체 복원공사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큰 막사가 건립되어 있고요. 그 오른쪽으로 작은 규모의 월남사 사찰이 새롭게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사찰 옆으로 지금도 석탑 해체 복원공사가 실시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거의 마무리 단계로 석탑이 상당 부분 복원되었습니다. 이 새롭게 건립된 사찰 앞쪽에 이와 같이 탑재가 남아 있습니다. 지금은 파손이 심한 상태인데요. 예, 그 옆에 예, 한가롭게 예, 강아지가 누워 있네요. 오수를 즐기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와 같이 월남사 바로 앞에 이와 같이 탑재가 남아 있는데요. 이 탑재는 원래 마을의 장독대로 활용되다가 마을 회관에 있다가 월남사가 이와 같이 새롭게 건립되면서 이 앞으로 옮겨놨는데 옥개석이 두 개입니다. 파손이 심한 옥개석이고 상면에 원형 구멍이 있는 걸로 봐서 이 옥개석이 제일 상층부에 찰주를 꽂기 위한 홈이, 홈이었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옥개석 낙수면이 다 파손이 되었죠. 예, 너무 심하게 파손이 돼서 원래의 모습을 알 수 없지만 어, 석탑의 상층부에 활용됐던 옥개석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옆에는 비교적 파손이 덜한 옥개석이 또 있죠. 예, 취석 수법이 아주 정연하면서도 예, 낙수면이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합각부에 예, 반전이 아주 경쾌하게 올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석탑 위쪽에 올라가 있다면 아주 경쾌한 그런 이미지를 주는 옥개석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아래쪽에 옥개 받침도 남아 있습니다. 월남사지는 천구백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 기의 석탑이 있었고 뭐 무위사 스명, 무위사에 있었던 스님 한 이삼십 분이 오셔서 탑돌이 행사를 하면서 불공을 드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월남사에 현재 모전석탑이 남아있는데 이 석탑이 현존하는 월남사 모전석탑보다는 더 이른 시기에 건립된 걸로 보입니다. 따라서 이 월남사는 아주 독특한 석탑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 이러한 부분이 향후의 조사로 해결되어야 될 과제로 보입니다. 어쨌든 고려시대에 건립된 그런 석탑으로 추정됩니다.